안녕하세요. K-뷰티로 흑인 여자를 울린 남자 새은남 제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모델분의 모발 상태 같은 경우는 탈색 머리에 염색을 10회 정도 하셨던 모발이십니다. 그리고 곱슬 같은 경우가 굉장히 강도가 있는 강곱슬을 가지고 계셨고요. 거기에다가 모질이 조금 얇아서 어려운 머리였어요. 파상모를 가지고 있는 이 곱슬을 교정시키는 복구 매직 시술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 모발 노폐물을 제거하고 약제의 침투를 강화시키기 위해서 항상 시술 전에 prep 샴푸를 사용합니다. 제가 PPT를 사용하는 이유는 환원제와 그리고 펌제가 들어가기 이전에 모발을 강화시키기 위하고 그리고 연화를 길게 볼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PPT를 항상 전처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베이스 환원이라는 걸 할 건데 MC와 정제수를 배합한 펌제를 가지고 탈색 머리 구간에 먼저 도포를 해서 밑에까지 먼저 1차적으로 베이스를 도포를 합니다. 이거는 과연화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먼저 펌제를 발라놓고 안정화 작업을 시켜 놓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베이스를 바른 다음 바로 환원제를 도포를 하는데요. 환원제 같은 경우는 오늘의 모델에게 N1과 그리고 아쿠아 펌제를 1대1로 믹스를 해서 먼저 버진 모발에 도포를 합니다. 그래서 아까 베이스 같은 경우는 밑쪽으로 베이스를 먼저 도포를 했다면 이번에 환원제 같은 경우는 뿌리부터 베이스의 연결 구간까지 도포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N1과 아쿠아 펌제를 배합하는 이유는 그 N1 같은 경우가 크림이기 때문에 아쿠아 펌제가 액상이잖아요. 그래서 액상 펌제로 바뀌게 되면 도포 같은 경우가 굉장히 유용하고 쉽고 빠르기 때문에 그렇게 액상으로 쓰는 거고요. 거기에다가 아쿠아 펌제가 들어가는 이유는 아쿠아 펌제가 흡착력도 좋고 그리고 모발의 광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아쿠아 펌제를 사용했습니다. 밑에는 환원제를 따로 도포를 해도 되지만 그 위에 있는 환원이 끝나면 그 밑에 있는 약을 빗질로 살짝 연결시켜서 잡아주는 환원을 봐도 무방합니다. 이제 그 부분이 곱슬이 조금 강하다 보니까 이제 노즐을 이용해서 드라이기로 그 부분만 좀 강하게 열 처리를 하는 모습입니다. 모발 헹굼하기 전에 버퍼를 사용하는데요. 버퍼를 사용하는 이유는 모발이 환원을 했을 때 과팽륜 되는 거를 다시 등전점을 맞추기 위해서 버퍼를 사용하는데요. 버퍼를 뿌려주시고 핸들링을 한 다음 머리를 헹구는 걸 추천드립니다. 헹구고 나서 파워 리뉴 크림을 바를 건데요. 파워 리뉴 크림을 왜 쓰냐면 일제 환원이 끝났을 때 모발의 간층 물질이 새어나가잖아요. 그래서 그 간층 물질을 조금 더 보충해주고 이따가 열 작업이 또 들어갈 건데 열 작업 같은 경우에 열보호 베이스가 되기 때문에 파워 리뉴 크림을 꼭 발라주시면서 그 프레스 작업이 들어가는 게 결과치에도 모발 큐티클의 작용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프레스를 하실 때 그 온도를 항상 정해놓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팁을 좀 드리자면, 일단 플러스 마이너스 20도를 생각을 하시고, 기준은 170도로 하되 곱슬이 엄청 많다 그러면은 이제 20도를 올리는 거고, 곱슬이 별로 없다라고 하면 20도를 낮추시는 거고, 손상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하면 20도를 낮춰야겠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기준치의 가이드가 조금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끝머리 같은 경우는 저는 오늘 모델에게 160도로 이제 끝머리를 폈고요. 그리고 윗머리 같은 경우는 곱슬이 굉장히 강하신 모델이셔서 180도에서 200도 사이에 버진 머리를 모발을 폈습니다. 프레스가 끝나고 이제 찬바람으로 말린 다음에 중화를 하는데요. 중화는 문을 닫는 작업이잖아요. 그래서 문을 닫는 작업을 할 때 과산화수소가 세게 들어가면 모발이 오히려 머금지 못하는 작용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브롬산으로 조금 천천히 닫아주시는 작업을 하고요. 머리 말리기 전에 no wash 트리트먼트를 저는 좀 항상 사용하는데요. 이 no wash 트리트먼트가 이제 큐티클도 일어나는 거를 방지해주고 모발의 결 상태를 엄청 매끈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젖은 머리에 no wash 트리트먼트 바르고, 그리고 이제 브러쉬로 한번 빗질하고 말려줍니다. 모델의 그 곱슬 강도가 굉장히 좀 심각했는데요. 이 곱슬이 좀 잘 잡힐까 라고 조금 걱정을 했었어요. 결감이 굉장히 잘 잡혔고, 끝에 탈색머리 같은 경우도 사실 그런 모질 자체가 조금 저는 탈 수 있다고 걱정하기도 했는데 환원이 굉장히 좀 부드럽게 잘 된 것 같고, 곱슬 같은 경우도 매끈하게 잘 잡혀서 너무 윤기 있고 찰랑거리는 그런 머리를 연출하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디자이너라면 뭔가의 그 시그니처 시술 이런 것들은 하나쯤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 탈색 모발의 그런 복구 매직, 복구펌 이런 시술들을 한번 들어보셔서 가져가 보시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을 흔들 남자 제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